피맛 달달한 롤빵? 아, 그런 게 있어요? 맛있겠다. 임베르님 어서오시고요. 저 무력화 패턴은 언제 나오는 거냐고요? 소나벨 기분 안 좋을 때? <laughs> 잘 몰라. 아씨! <laughs> 뭐 저거까지 알아야 돼? <laughs> 지장 없잖아요. 그냥 해. <laughs> 여기서 포교 활동하지 마세요, 선생님. 우와, 와, 크다. 간지럽다고? 오! 선생님 저 성부 쿨. 나이스. 춤 좀 추고 계세요.
딱 깔끔하군. 진짜 자러 가며 쌍비읍비읍.
아휴, 들어가시고요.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푹 쉬십시오. 사관숙.
이거였는데 왜 1,000원 나갔지?
아니, 푸미님 그만 쏴. 대학원생이 무슨 돈 있어서 자꾸 쏘는 거야. 제발. 너무 과해. 대학원생은, 내가 아는 대학원생은 그지들이란 말이야. 아니 뭐 집이 진짜 뭐 유복하시면 상관없긴 한데 대학원생들 보통 좀 가난에 굶주리지 않나요? 보통 이미지들이 약간 갇혀가지고 이제 못 나오고 약간. 아니 물론 예외는 있지만. <laughs> 오. 아! 내 힘구를 우리 서포터님께서 맛있게 먹을 수도 있죠, 그죠? 우! 도움! 다 걸렸다 밑에도 이 바보들. 아, 실언했습니다 여러분. 미안합니다. 진심이 아니에요. <laughs> 아무리 그래도 청자한테 바보는 좀 그렇다 하죠.
저 도와주러 가야 돼 또. 내 이럴 줄 알았지. 에이구, 손 많이 가는 예수님. 어? 미안. 죽진 않았죠. 아니, 내가 카운터만 치고 나가려 그랬는데. <laughs> 아니, 라메를 잘못 눌러가지고. <laughs> 미안합니다. 안 죽었으면 됐지 뭐. <laughs> 사소해. 아. 아, 네! 도! 먹지 말걸. <laughs> 아니, 저 구슬이 날 먼저 유혹했어요. 그래서 그래. 아, 손 많이 가네.